네, 접니다. 아, 오늘은 또, 어, 조금 무거운 주제로 하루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사실은, 어, 어떤 선교사님께서 저에게, 어, 큰 땅을 기증을 하시겠다고 그래서, 어, 기쁜 마음으로 수락을 했지요. 그래서 일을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, 어, 제가 이제, 어, 필리핀에서 에스이씨라고 해서 외국인이 합법적으로 땅을 또 이렇게 사십 퍼센트 이렇게 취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을 알아봤는데, 어, 그분의 어떤 서류라든지 그런 상황을 알고 보-, 보니까, 아, 준비된 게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서-, 서류상으로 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게 기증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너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죠? 어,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그분 입장에서 살펴보면 아예 기증이 안 된다라는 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게, 여기 어떤 법적인 체계 가운데, 어, 사실은 이제 외국인 이름을 내세워서 자기 이름으로 권리를 주장할 수 있게끔 그런 법이 있어요. 이것도 물론 에스이씨의 한, 어, 종류이긴 한데, 예, 그렇게 해서, 어, 기증이 된다라는 것도 말은 사실 또 되는 거예요. 아주 안 되진 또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분이 한국에서 필리핀으로 와서 변호사 앞에서 이런 것들이 공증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이것이 좀 의미가 없는 것도 맞고, 또 더 중요한 것은 이분이 그렇게 하면서, 어, 말하자면 나라에 어떤 밀린 세금, 그것을 확실히 냈어야 되는데 그것도 너무 오랜 시간 내질 않아서 이래저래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. 자, 그렇다면 이제는 결론을 내야 되는데 결론을 어떻게 내야 될까? 사실은 잘 모르겠고요. 어, 일단은, 음, 아마도, 어, 그 땅 주인이 와서 뭐 내 조건 뭐 어떻게 하겠죠. 그렇게 되면 나가야만 되는 상황이 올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뭐 나가야죠. 나가서, 어, 새롭게 땅을 구입해서 교회를 짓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거는 저에게뿐만이 아니라 저에게 땅을 기증해 주신다고 얘기했던 그분한테도 차라리 더 나은 옵션일 수, 선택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게 팩트인 걸, 현실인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것저것 알아보고 계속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차는 끊임없이 말썽을 일으키지요.